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오늘은 은평구에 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새롭게 토이킹덤 오픈을 했다고 해서 한번 어떤지 매장 둘러보려고 왔어요. 원래는 토이킹덤 행사가 있었었는데 지금은 그게 다 끝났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좀 층수가 높으니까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6층에 도착을 했고요. 토이킹덤은 저기 있네요. 멀리 보이죠? 사람은 없어요. 정말. 행사 끝나서 그런가? 한번 행사 그대로 가격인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조렛 코너에 왔고요. 여기 collectible egg 1,000원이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카워드 베스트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일 잘 나가는 상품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거 4,000원. 네, 행사 끝났다고 했는데 아닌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 그리고 요게 7,000원인 게 전 좀 인상적인데, 한번 이거는 좀 제가 계산할 때까지 모르는 거니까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포르쉐 종류도 있고, 이런 건 정상가죠. 이런 건 다 정상가인데, i20도 여기나 역시나 한가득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머스틱 시리즈가 새로 나온 머스틱 시리즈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검정색이가 핫클레임 이런 것도 있고, 경찰차, 그 다음에 요런 데칼도 있고요. 종류가 굉장히 많은 것 같네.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여기도 경찰차, 여기도 경찰차, 이런 식으로 이제 데칼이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여기 끝인 것 같은데 흰색은 없는 것 같네요.
흰색 있나? 좀 봐야겠다. 아, 안쪽에 있다. 안쪽에 있네요. 흰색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흰색이랑 경찰차가 이렇게 표지화면에 있는, 네, 이런 디자인이 아니라 좀 다른 디자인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다라는 거. 네, 신제품은, 맞아, 신제품은 또 새로 나온 신제품은, 머스텍 신제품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계산대를 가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나머지 라인업은 다 제가 이전에 소개시켰던 라인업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게 지금 그 행사를 하고 있으면은 구매를 해서 가봐야겠네요. 이거 아주 괜찮아요. 7,000원 <laughs> 진짜 엄청나게 그냥 엄청 싼 거죠. 예. 근데 11월 달에 요거 말고 이제 다른 버전의 2020년도 3월에서 1월 사이에 출시된, 예, 독일 본사에서 출시된 다른 이제 두바이 경찰 버전도 있으니까요. 그 버전도 나오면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해볼게요. 포르쉐도, 여기도 포르쉐가 여러 개가 있는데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노란색 요런 것도 있고, 제가 지금 경찰차, 그다음에 요런 식으로 오픈되는 초록색 오픈카형, 그다음에 주황색도 있고 또 파란색도 이렇게 있네요. 새로 오픈된 매장이다 보니까 국산차 종류들도 이렇게 정리를 굉장히 잘 해놨고, 킹스마트 종류도 이렇게 정리 잘 해놨고, 마이스터, 굉장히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늘 소개시켜드린 월드카 시리즈들도 이렇게 이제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핫휠도 한번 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아, 매치박스가 있네. 요거는 요즘에 보기가 참 어려운데, 옛날 박스예요. 옛날 박스네. 제셔 종류 찾는 분들은 여기서 찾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이번에 새로 들어온 거라서 이게 보기가 더 편하네요. 포르쉐 시리즈, 아메리칸 시리즈, 플라잉 커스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엑소틱스 요거 근데 요즘엔 되게 흔한 것 같아요. 스트리트 너드 시리즈가 있는데 한번 볼까요? 스트리트 너드, 스바루 팬덤, 닛산, 마츠다 RX-7, 스바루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면 포르자 시리즈 요거, 와, 이거 요즘에 보기 힘든데 아직까지 있네요. 까마로 50주년은 너무나도 많이 보여드렸고 리뷰도 제가 다 해드렸죠. BMW 시리즈 마찬가지고 분노의 질주 시리즈 다 마찬가지죠. BMW 네. 100주년 시보레 이거 요즘엔 필드에서 좀 보기는 힘든데 옛날에 다 나왔던 거죠. 포르자 시리즈. 네, 이런 식으로 핫휠은 금형을 좀 비교를 해보자면 현장에서 금형이 디룩스 예전에 나왔던 것보다 나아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다 비슷비슷해서 딱히 요거를 비싸게 주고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경찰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디럭스 시리즈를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마조렛 아웃도어 시리즈 중에 와, 이거 진짜 보기 힘들거든요. 이런 게 있고 지프 랭글러, 지프 랭글러 다른 데 가면은 요거, 네, 요거하고 그다음에 요거 복스바겐 요거만 있거든요. 요 서핑보드 실려있는 이 차만 있어가지고 다음에 이런 거 보시게 되면 네, 이것도 보기 힘든 건데, 예, 이거 하이에스는 아니고 뭐가 캠핑카 종류인 것 같은데, 예, 요것도 이제 보기 힘든 종류인데 여기에는 다 들어와 있네요. 이 마조렛 이거 칵투스가 진짜 이게 저도 좀 약간 군인 그 군차 같은 느낌도 있어가지고 이거 예쁘다 생각했는데 요런 게 이제 있습니다. 포르쉐 종류들 여러분들 지난번에 제가 못 보여드렸었죠. 예, 요런 식으로 있고요. 박스터, 네, 요런 식으로 실물은 이렇게 생겼어요. 요 보라색, 주황색이 카이안도 이렇게 있고요. 네, 경찰차도 한 대 있어서 한 대 가져가겠네요. 토미카 종류도 한번 보도록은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매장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한번 희귀한 게 있다? 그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토미카는 최근에 이렇다 할 신상품이 아직 이제 나온 게 없어서 좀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5종 세트를 구매하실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런 식으로 종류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 이제 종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머스탱, 그리고 지바겐, 그리고 포르쉐 파나라마, 벤틀리, 요 네 종류는 예전부터 계속 나왔었던 종류들이고, 닛산 GTR 그리고 벤틀리 요 마찬가지로, 요것도 마찬가지인데, 자, 요게 새로 나온 게 뭐냐면 아우디, 그리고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RT 바이퍼, 요거 이제 새로 나온 종류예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제 구매를 많이 하는데, 요 지바겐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요거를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가격은 지금 여기서 은평에서만 7,000원이네요. 갱스터 체이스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구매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요 헬리콥터. 두바이 경찰 데칼이 붙어있는 헬리콥터가 있어서, 그리고 앞에 검정색 벤츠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요것도 가격이 여기 은평점에서만 4,000원이. 마지막으로 컴퓨터 레벨이 있는데.